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조금 난이도 있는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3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그냥 잡고 싶지만 백이 의외로 굉장히 탄력적인 모양이 아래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이 중앙의 백 두 점도 흑이 한 점이 단수치는 약점, 그리고 연결해서 흑을 끊어가는 그런 약점들이 있기 때문에 의외로 성가신 그런 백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흑은 정확한 수순을 찾아서 들어가야지만 완벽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 한 수만 삐끗해도 백에게 역습을 당하면서 실패를 하게 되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럼 시작 전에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 우선 이 자리는 급소 자리로 보이는 곳이 몇 군데 보여요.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수가 이렇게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라는 말처럼 뭔가 이 좌우동형의 형태이기 때문에 가운데 자리를 한번 두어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알기 쉽게 이게 단수 치는 게 선수예요. 한 점을 따내면서 중앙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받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가만히 아래쪽으로 빠지거나 한 집을 내게 되면 그냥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격언대로 위로 붙이는 수는 실패인데 그렇다면 아래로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똑같이 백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한 점을 잡기만 하더라도 이 한 점을 살리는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두 집을 허용할 수밖에 없고요. 이 한 점을 안 둬야지 뭔가 말이 될 것 같은데, 안 살려야 말이 될 것 같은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순간 때리면 중앙의 집이 너무 궁도가 크게 나버리죠. 너무 깔끔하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 단수 치는 수가 좀 성가신 상황이라서 이 붙이는 수, 좌우동형의 수는 이 단수 한 방으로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수를 조금 방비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두면 어떨까요? 굉장히 일리가 있어 보이는 수지만 여기서는 백이 침착하게 아래쪽으로 내려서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아무리 들어오려고 해도 한계가 있어요. 결국에는 다 이렇게 막아가서 이 두 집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자충관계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까지도 두어갈 수가 있는 형태 같네요. 물러나면 막아가서 깔끔하게 내 집까지 내서 살 수가 있고요. 들어와서 옥집을 만들려고 해도 원래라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때리면 찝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석점이 단수죠. 시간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백이 깔끔하게 또다시 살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앙 한 점을 신경 쓰자니 아래쪽 두 집이 너무 간단하게 살고, 간단하게 나게 되고, 이 아래쪽을 먼저 치중 가자니 이 한 점 단수 치는 수가 절대 선수이기 때문에 여의치가 않는 형국이네요. 그래서 이 형태는 조금 속수 같아 보이지만 이 자리가 사실 급소인 자리였습니다. 백에게 이 단수 치는 그런 수순을 주지 않겠다는 뜻이고요. 백은 당연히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가 중요하죠. 여기서 그 다음에 치중 가는 수를 두게 됩니다. 이 중앙 쪽을 두고 싶은데 바로 그냥 집을 내서 너무 크게 살 수가 있어요. 위로 두더라도 그냥 나가놓고 끊어가면 맛보기로 크게 살죠. 그래서 이 교환까지 해놓은 다음에 이 안형의 급소, 치중을 가는 수가 정확한 수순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백이 이 자리를 두면 얼핏 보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죠. 왜냐? 이 두 점 단수 치는 게 선수거든요. 그래서 이걸 나가자니 단수 치고 두 집을 냅니다. 아래쪽에서. 그리고 두 집을 없애자니 이 두 점 단수 치는 수도 선수인데 보니까 중앙 연결하는 순간 또다시 백이 크게 살 수가 있네요. 때리게 되면 그냥 뭐 이렇게만 둬도 살아있는 형태처럼 보이죠. 네, 하지만 여기서 고수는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 자리를 찝어가는 순간, 네, 반대쪽이 조금 더 깔끔하겠네요. 배석상. 찝어가는 순간 이 집이 두 집처럼 보이지만 두 집이 안 나는 형태가 되는데요. 바로 이 자리를 먹여치는 수가 준비된 묘수가 되겠습니다. 자충에 걸려서 백이 어떻게 둘 수가 없네요. 한 점 따내면 옥집이 되고요. 그래서 최대한 바깥쪽으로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 가만히 끼우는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끊을 수가 없죠. 단수라서. 때리는 수는 뭐 대단해서 별게 없는 상태로 이 상태로 두 집을 내야 되는데 여길 못 끊는 순간 흑이 이 자리를 이어가면서 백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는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가만히 때리는 수, 네, 생각도 못한 침착한 수인데요. 웅크려서 두는 수는 어떨까요? 이제는 안쪽까지 파고들고요. 잡을 때 뭐 왼쪽이든 오른쪽 둘 다 상관이 없겠네요. 어느 쪽을 단수를 치더라도 흑은 이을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옥집이 되면서 아래쪽 한 집만 나면서 잡히는 모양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백이 다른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도 좋아 보이거든요. 단수를 치면 똑같아요. 사실 나가면은 뭐 나가는 수도 지금은 성립이 되네요. 이을 수는 없죠. 단수를 쳐야 되는데 때리는 순간 안쪽으로 웅크리면 먹여쳐서 옥집이 되고 바깥쪽으로 두면 끼어가서 자충으로 백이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단수 치는 순간 나가는 수도 되고 사실은 그냥 때리는 수 원래 설명드리려고 했는데요. 때려놓고 잡으면 끼어가서 역시나 옥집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무시할 수 있고 나가면 역시 찝어가서 맛보기로 꼼짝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백의 다른 응수 한번 볼게요. 이 자리 역시나 붙이는 수가 기다리고 있죠. 붙였을 때 나가는 수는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나가놓고 따낼 때 그냥 결대로 이렇게 다 때려 나가면 결국에는 백은 이 자리를 이을 수가 없어요. 한 점을 때려야 되는데 단수를 치게 되면서 역시나 옥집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얼핏 보면 백이 탄력 있어 보이는 형태인데 지금은 배속상 오히려 백이 자충에 빠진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둘 수가 없죠. 혹시나 여기서 백으로 사는 수를 찾았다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아래 댓글로 꼭 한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치중 가서 잡히는 형태가 되겠고, 다시 한번 복습하면 이 자리가 계속해서 절대 선수인 순간에 여기를 당하면 너무 궁도가 커집니다. 너무 이제 궁도가 탄력적으로 넓어지기 때문에 찌르는 교환이 절대적이고요. 하나 막아놓고 그 다음에 치중 가는 수. 이 자리도 급소 자리였어요. 안 두면 역으로 백에게 당합니다. 아니면 그냥 이건 막아서 맛보기가 되네요. 이렇게 그냥 잡는 수는 궁도를 넓혔을 때 너무 크게 살고요. 치중 가는 수가 형태상의 급소가 되는데 의외로 뭐 단수 치는 수 다 선수, 그리고 이어가는 수 다 선수인데 결국에 다 하자는 대로 받아주고 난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찝어가면 안쪽에 자충으로 백을 옥집으로 유도해서 잡아내는 그런 깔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좁은 공간이었는데 벌써 9수나 되는 긴 수순이 준비되어 있었죠. 그래서 굉장히 넓은 공간에서 눈으로만 이런 수순을 찾기가 조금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문제 접근할 때는 급소 자리를 먼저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단수 치는 수가 너무 급소 자리였기 때문에 일단 두어놓고 생각하고, 이런 형태에서 치중 가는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치중을 간다라고 생각해서 여기서부터 눈으로 수읽기를 해보시는 것도 사활 문제 푸는데 쉽게 접근하는 방법일 것 같네요. 나중에 결국에는 물론 이런 식의 통상적인 맥점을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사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